자, last 자원봉사 M입니다. I met. 난 뭐 했어?
만났다.
만났어. 누굴 만났어? Successful.
성공한 사업가.
성공한 사업가를 만났네. 뭐한 사업가입니까? Who spend.
그의 시간을 많은, 아, 그의 많은, 네.
그치. 쓴이지. 뭘 쓴겨? 많은 그의 시간을 쓴 거죠. Spend 시간, 그 다음에 뭐 써? 동사에
아니.
ing를 써. 가끔 물어봐. Spend 목적어 시간일 때 뭘 써? Ing를 씁니다. 뭐 하는데 시간을 쓴 사람이야?
자원봉사는
그치, 자원봉사지. 뭐에 대해서? 에이즈 호스피스지. 호스피스 뭐게?
환,
호스피스 병동 하면은 죽는 사람들 병동을 말하는 거야. 말기 증사 병 있는 사람들 있지?
네.
그 사람들 병동 호스피스 병동이라고 해. 그래서 에이즈 말기 환자들에 대해서 대한 이런 거에 대한 뭐 자원봉사하는데 시간을 많이 썼던 누구를 성공적인 사업가를 만났다고 하는 거겠죠? Volunteering 어휘 잡아놓고, 어휘란다. 어법 잡아놓고. He told me a story야. 그는 뭐 해줬어? 말해줬어. 나한테 뭐를 말해줬어?
이야기.
이야기는 이야기인데 뭔 이야기요? He uses.
사용하는.
그렇지. 그가 사용한이지. 뒷문장 완전 불완전?
완전.
완전해?
아니, 불완전.
어디가 뭐가 없어?
목적.
<coughs> 목적어가 있어야 되잖아. 그치? 여기 목적어가 없잖여. 그쵸? 스토리가 여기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음.
그가 사용한이지. 뭐 할 때 사용하냐? 그래서 관계대명사지.
다른 방문한
그가 방문할 때 뭐를 방문해?
다른
다른 사업하는 사람. To ask.
요청하다.
요청하기 위해겠지. 그들이 뭐 하도록?
기부.
그렇지. contribute 하도록 하는 거겠지. ask 몇 형식으로? 5형식 바로 보이지? 그래서 그들이라고 한 거야. 그들이 뭐 하도록 요구하기 위해서야. contribute, 기부하다, 공헌하다 이런 뜻이 있지? Attribute to가 무슨 뜻이야?
Attribute.
Attribute to 하면 누구 탓으로 돌리는 거야, 알겠지? Contribute to는 공헌하다, 기여하다 이런 걸 쓰는 건데 여기선 그 뭐야? Donate 형태로 쓴 거고 기부하다 형태로. 물어봐 가끔씩 attribute to 막 이런 거. 저 이번에 나왔어요. 거기에 누가 대신고 단답형 쓰는 거. Attribute to, contribute to 한다 나왔어요. 아무튼 뭐 하도록? 기부하도록 하는 거지. 돈이지. 혹은 뭐를?
시간.
시간이지. 어디에? To this cause 하는 거겠죠. 여기 있는 건 이 원인이 아니라 목적으로 쓰여. 이러한 목적에 돈이나 시간을 기부하도록 그들한테 그들이 기부하도록 요구하기 위해서 그는 뭐 했을 때? 다른 사업가들 방문했을 때 사용한 이야기를 나한테 해줬다고 하는 거지. 지문도 길어요. 그는 말했어 나한테 이야기인데 뭔 이야기가? 그가 사용했던 거지. 그가 다른 뭘? 사업가를 방문했을 때 한 이야기지. 뭐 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뭐 하라고? 기부하라고 하는 거지. 돈이나 시간을 뭐에? 이 목적에 하는 거겠죠. 잘 보이죠?
Ask 목적어 to부정사. 알겠지? 별거 아닌데 안 보인다 물어보면 가끔씩. Stories about the difference야. 이야기는 뭐였다고 하는 거? 뭐에 대한 거야?
차이.
차이 between A and B네. 뭐랑? Dead Sea. 죽은 바다지? 사해 있잖아. 사람 들어가면 붕붕 뜨는 거. 사해랑 그 다음 very much alive sea야.
살아있는 바다.
굉장히 뭐한 살아있는 하면 되겠지. 살아있는 뭘 말하는 거야? Sea of Galilee. 갈리 해를 말하는 거야. 그 지역 배, 그 바다를 얘기나 봐. 동해처럼 갈리해. 알겠죠? 굉장히 살아있는 갈리해와 죽어있는 사해에 대한 차이점에 대한 거였다고 하는 거지. 그래서 이게 Dead Sea has no outlet. 뭐가 없어? 아울렛이 없어? 아울렛 매장이 없어? 아울렛이 뭐야?
출구.
출구가 없다고 하는 거야. 이 콘센트 같은 거 있지? 저것도 아울렛이라고 해. 알겠죠? 저것도 아울렛이라고 해. 그 죽은 Dead Sea는 뭐가 없어? 출구가 없다라고 하는 거지. 출구 가지고 있지 않아. No니까. Both are fed the same source야. But the Dead Sea는 can only receive an inward flow야. 주어 잘 보이지? 양쪽 다가 are fed야. 어떻게 되는 거야?
애들.
Feed가 무슨 뜻이야?
먹이다.
먹이를 주다지. 목적어한테 먹이를 주다라고 하는 거지. 그럼 수동으로 쓴 거잖아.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먹이를 받아 먹는 거야. 이해됩니까? 먹여지는 거야. 양쪽 다 어떻게 된다라고 하는 거야? 제공받는다고 하는 거지. 먹여진다라고 하는 거야. 뭐에 의해서? Same source니까.
같은 원, 근원, 근원.
같은 근원이나 자원 정도 생각하면 되겠지. 여기서 무슨 원이겠어?
물.
바다니까. 그치, 물이야. 같은 소스, 바다, 이 물에 의해서 어떻게 되는 거야? Are fed. 제공이 되는 거겠지. 먹여지는 거지. 양쪽 다. 근데 Dead Sea, 그 사해는 can only receive, 단지 뭐만 해?
받을 수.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지. 뭐를 단지 받을 수 있다고 하는 거야? Inward flow니까. 어떤 흐름이야? Inward니까.
안으로.
그치, 안으로 들어오는 흐름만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야. 어휘 잡아놔야겠지. Inward라고. Receive도 어휘 잡아놔야겠지. 받기만 하는 거야. 안으로 들어오는 흐름만. 알겠죠? Are fed 어렵지 않지? 그래서 얘기를 해. Dead Sea is prevented from flowing outward and accumulation of salt has killed it이야. 사해가 is prevented 어떻게 되는 거야?
막는다.
막어? prevent인데?
Prevent가 막다잖아, 뭐뭐를. 그치? 그럼 뭐야? 막아진다라고 하는 거지. 막아진다라고 직역할게 대강. From 뭐로부터 하는 거야?
흐름.
Flowing outward니까.
바깥으로.
그치, 바깥으로 흐르는 것으로부터 어떻게 되는 거야? 막아져진다라고 하는 거겠지. 그리고 accumulation of salt 뭐? Accumulation 뭐야?
적.
축적이죠. 소금의 축적이 has killed it. 그걸 뭐 해왔다고 하는 거야? 죽여왔다라고 하는 거겠지. 이해돼? 사해가 prevent 하면은 방해하다, 막다, 못하게 하는 거지. 그걸 지가 한 거야, 받은 거야?
받음.
받은 거야. 못하게 당함을 받은 거야. 뭐에? 뭐로부터? Flowing outward니까.
바깥으로 흐름.
그치, 바깥으로 흐름하는 걸로부터 어떻게 된 거야?
막음.
방해를 받아온 거지. 막아주었다고 하는 거지. 원래는 이거 prevent A from 뭐 명사나 동사 ing 이렇게 쓰잖아. 그치? 그럼 주어가 A가 동작하는 걸 뭐 하는 거야? 못하게 하는 거겠지. 그걸 수동 형태로 쓴 거야. A가 방해하는 걸 받는 거겠지. 뭐로부터? 바깥으로 흐름하는 걸로부터 하는 거겠죠. 그리고 그 축적이, 소금의 축적이 뭐 한 거야? 그걸 죽였다고 하는 거지. 그것이 뭔데?
그것을 죽였다.
그걸 죽였어.
받음.
뭘 죽였어? Dead Sea를 죽였다고 하겠지. 그 사해를 죽였다고 하는 거겠지. 이해됩니까?
네.
얘도 어휘 잡아놔. 바깥으로 흐르는 걸로부터 어떻게 된 거야? 막혀 있다라고 하는 거야. 막음을 받은 거야. 안으로만 들어가니까 이런 표현을 쓴 거야. 바깥으로 흘러가는 걸로부터 어떻게 돼 있어? Is prevented. 막혀 있다라고 하는 거야. 방해받고 있다라고 하는 거야. 어휘 잡아놔, 알겠지? 헷갈려 생각보다. 그리고 소금의 축적이 뭐 한 거야? 그 바다를 죽였다고 하는 거야. 계속 안으로만 들어오니까. Sea of Galilee는 is alive 뭐 하는 거야?
알아요.
살아있다고 하는 거겠지. Only because 뭐 때문에? What flows in can also flow out이요. 서술어 보이지?
네.
뭐요?
Canal. Can.
Can 만?
Can flow out.
그치, flow지. 얘가 서술어 동사지? 그럼 주어는 뭐겠어?
What
What flows in까지 봐야겠지. 그럼 뭐 하는 거야? 흘러 들어오는 것 하는 거겠지. Flow in이니까 어디로 들어오는 거야? 안으로 흐르는 거겠지. 안으로 흘러 들어오는 것이 also flow out. 또한 뭐 할 수 있어?
나갈 수, 안,
그치, flow out 할 수 있다고 하는 거지. 뭐 할 수 있는 거야? 밖으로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겠죠. 그럼 잘 보이지? 뭐 때문에? 흘러 들어오는 것이 또한 뭐 할 수 있기 때문에 flow out, 밖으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뭐 하다고? 갈릴해가 굉장히 alive, 살아있다라고 하는 거겠죠.
For this man, 이 남자한테 the metaphor of the Sea of Galilee. 이 남자한테 metaphor는 뭐야?
은유.
은유나 비유를 말합니다. 알겠죠? Metaphor, 뭐의 은유나 비유를 말하는 거야? 그 갈릴리해의 은유는 주어지 demonstrate 뭐 한다고?
증명한다.
증명하거나 입증하는 거지. 증거를 들어 나타내는 거지. His experience, 그의 경험이요.
그의 경험.
That for him giving is a necessary function of thriving and feeling alive야. <clears throat> 여기 있는 that은 뭐야?
여기는 대신 주격관계.
그럼 관계대명사 칠게. 뭐뭐 하는 경험이라고 할게. 누구에게?
그의
그에게 하는 거겠지. Giving is 앞에 giving이 있으니까 얘는 명사지? 그럼 주는 것이 뭐라고 하는 게요?
것.
Necessary function.
필요한 기적인
필수적인 기능이라고 하는 거지. 뭐의 기능이라고 하는 거야? Thriving and feeling alive니까. Thriving, thrive,
은성.
번성하는 거야. 번성하는 것. 그리고 뭐 하는 거? Feeling alive.
느낌.
어떻게 느끼는 거야?
살아있.
살아있게 느끼는 것에 필수적인 기능이라고 하는 거겠지.
네.
그럼 여기 있는 거 해석하면은 봐봐. 보기가 나빠서 물어보는 거야. 이게 이렇게 해석되는 게 맞거든? 그의 경험은 경험인데 뭔 경험이야? 주는 것이 뭐라고 하는 거야? 필수적인 기능이지. 뭐에 있어서? 번영과 살아있는 거에 대한 느끼는 필수적인 기능이라고 하는 거지. 뭐가? 주는 것이. 이해돼? 그래서 형용사절처럼 해석이 되잖아. 주는 것이 필수적이라는 그의 경험이 증명한다고 하는 거지.
네.
근데 여기 있는 거 문장이 완전해, 불완전해?
불완전.
어디에 뭐가 없어?
주어.
주어 giving 있잖아. 얘 주는 것이야. 주는 것이 필수적인 기능이라고 하는 거지. 번영하는 거나 기분 좋게 느끼는 거에.
목적어.
목적어는 어디 있는데? 주는 것이 뭐뭐 다라고 하는데 이거 이형식 동사잖아. 그럼 보어로 잘 잡히지?
그러면 완전해.
완전하지? 근데 해석이 이렇게 되는 경험이잖아.
네.
그럼 이 that은 뭐겠어? 어려운 말로 동, 격의 that이겠지.
음.
이해되지? Which나 that 쓸 수 있, which 쓸 수 있어, 없어?
없어요.
못 써. 엄밀히 말하면 접속사거든 이거?
네.
알겠죠? 어법으로 낼 수 있어. 잘 안 보이는 게 이 for him 때문에 더 짜증나는 겨. 알겠죠? 그에게 있어서라고 하는 거야. 이게 없으면 더 잘 보일 거야. 이게 없으면은 아, 주는 것이 뭐라는 거야? 필수의 기능이지. 번성하는 거에. 이렇게 하는 그의 경험을 여기는 은유가 뭐 한다고 하는 거야? 잘 나타낸다라고 하는 거겠지.
네.
동격의 that입니다. 설명할 때 이렇게 써. 나는 는 접속사 쓰고 어법으로 물어볼 수 있으니까 하는 거고.
물어보자. 안 끊고 내용 하나 물어보자. Giving is necessary function이라고 하는 거지.
네.
주는 것이 필수적인 기능이라고 하는 거지. 왜?
왜?
왜? 왜 주는 게 필수적인 기능이라고 하는 거야?
그거밖에 못해서.
여기서 사해가 죽은 게 뭐 때문에 죽은 거야? 물이 들어오기만 하는 거지.
안으로 들어. 네.
그럼 사람 여기 기업가한테 얘기를 하는 거잖아, 그치? 그럼 그 사람들한테 들어오는 건 뭐야? 기업가야? 회사 사장이요? CEO요? 회장이요? 그럼 걔네 뭐해? 돈을 벌지. 돈이 안으로만 들어오는 거잖아.
네.
그럼 돈만 안으로 계속 들어오면 어떻게 된다고 하는 거야? Dead Sea처럼 썩을 거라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뭘 하라고 하는 거야? Giving을 하라고 하는 거야. Giving을 해서 뭐 하는 거야? 바깥으로 나가는 outflow를 하라고 하는 거지. Flow out을 하라고 하는 거겠지. 그래서 giving을 여기다 갖다 쓴 거지. 알겠죠? 끊고. 그래서 거기 아까부터.